그래갖고 제가 선곡한 곡은 로봇 트레인이었거든요. 이 로봇 트레인 이제 여기에 엔딩곡을 제가 불렀던 곡이라, 예, 이 노래를 <laughs> 못 받으셨는데 박수를 한번 주시면. Waterland, Sunnyland, 힘을 모아 Mountainland, Windland, 우리는 로봇 트레인 함께 달려가자. 빛나는 내일 위로 이제 마음을 열어봐. 모두 친구가 되지. KR 빅토르 든든한 친구들 지리 맥시 영탁 삼촌도 언제나 함께 할 거야. 항상 힘이 들 땐 함께 있어. 포기하고 싶을 때도 우리 함께하는 꿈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거야. 누구도 우리의 길을 막을 순 없어. 변신기차 로봇 트레인 Just go go go! 이 노래, 이 만화를 알 수도 있을 법한 그런 나이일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 대성이에게 이 메시지도 잘 전달될 수 있는 그런 가사 내용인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누구도 우리의 길을 막을 수 없어. 항상 함께하는 거야. 대성아, 화이팅! 오케이. 오늘 처음 아신 분들도 있죠? 이게 제가 부른 것. <laughs> 제가 부른 노래입니다. 로봇트레인 이게 엔딩 곡. <laughs> 그리고 대성아, 찐이야를 좋아했다 그랬지? 찐이야도 좀 이따 불러줄게. 네. 오케이. 자, 두 번째 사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키를 너무 높게 잡아가지고. 그래도 했네. 다행이다. 이번엔 두 번째 사연. 그리고 오늘 처음 연습을 해봤는데 문어의 꿈? 나의 문어의 꿈 알아요? 나는 문어, 나는 문어 맞죠? 그래서 요거를 한 소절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될지 모르겠는데 가사 한 번만 주시겠어요? 쭉쭉쭉 쳐보세요. 다음 페이지.
오케이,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같이 해주세요. 자, 박수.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된 거야. 맞아요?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장미꽃밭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맞아요? 오색 찬란한 문어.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잠에 드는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예! 요 노래는 이렇게 선물로 하고 삼촌 이따 막걸리 한 잔도 멋있게 불러줄게요. 나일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한마디 또 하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생각나는 거? 생각나는 대로 어떤 얘기라도 좋아요.
좀 멋져요.
Thank you. 나일이도 멋져요. 박수 주세요. 자, <laughs> 두 번째 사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